한국에서는 끝난 유행이 다른 국가에서 관심을 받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에서 다양한 케이크들이 출시되면서 유행이나 트렌드 측면에서는 한 발자국 떨어져 있지만 해외에서는 한국 고구마 케이크가 새롭게 주목받고 있죠. 특히 미국이나 프랑스 등에서는 한때 우리가 빠졌던 그 맛에 엄지척을 올리는 이들이 생기고 있는데요. 프랑스 현지 분위기는 예상보다 반응이 좋았습니다. 박수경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파리지사 관계자는 버블티 등 최근 아시안 디저트가 인기를 끌면서 이천십팔 년부터 한국식 카페도 많이 생기고 있다며 말했죠. 이어 현지 업체가 운영하는 한국식 카페에서는 고구마 케이크나 누텔라를 넣은 붕어빵 등 한국식 베이커리를 판매 중이며 한국인이 운영하는 베이커리나 카페에서도 종종 고구마 케이크를 선보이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특히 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진이 공유되면서 젊은 층을 위주로 재방문이 이어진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에 살고 있는 한인은 유튜브 영상을 통해 졸업 선물로 뚜레쥬르 고구마 케이크를 사갔는데 독일과 프랑스 친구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반응이 좋아 이후부터는 고구마 케이크를 꼭 사간다고 전하기도 했죠. 미국에서 칠십여 개 매장을 운영 중인 뚜레쥬르 관계자는 현지에서 가장 인기가 높은 것은 생크림 케이크이지만 고구마 케이크 또한 인기가 있다고 말했는데요. 투박한 버터 케이크가 대부분인 현지 베이커리 업계에서 한국 케이크만의 특장점으로 차별화 전략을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뉴욕 내 뚜레쥬르 매장 앞에서 케이크를 사기 위해 줄 서 있는 현지인들을 볼 수 있죠. 또한 일본에서는 여대생 사이에서 생일날 한국식 케이크를 먹는 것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데요. 일본 컨설팅 업체 네오레아가 일본 여학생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트렌드를 조사한 결과 한국식 생일 케이크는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외국인들의 이러한 반응에는 무엇보다 고구마로 케이크를 만든다는 사실이 결정적인데요. 우리에게는 오래전 일이지만 외국인에게는 처음 보는 새로움으로 분석됩니다. 뚜레쥬르 관계자는 우리나라 고구마와 달리 주로 얌만 먹어본 미국인들은 달콤한 고구마 맛에 대해 매우 긍정적 반응을 보인다고 전했죠. 또 박수경 파리지사 관계자는 현지에서 고구마를 사용한 디저트가 없기 때문에 신선하고 맛있다는 호평이 이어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한국 고구마 케이크의 인기 비결의 요인으로 시선을 끄는 노란 빛감의 외형과 부드러운 식감도 한몫합니다. 유튜브에 올라온 한 영상에는 고구마 케이크를 처음 접한 미국 여성이 먼저 고운 색감에 감탄하고 맛을 본 후에는 부드럽고 촉촉함에 반하는데요. 이처럼 한국 고구마 케이크는 보통 너무 달거나 식감이 거친 유럽 미국 베이커리와 달리 은은한 달콤함과 유난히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가졌죠.
최근에는 한국에서도 트렌디한 메뉴를 선보이는 커피 전문점에서도 고구마 케이크가 다시 등장했는데요. 젊은 층에서 불고 있는 할머니와 밀레니얼 합성어인 할메니얼 열풍으로 디저트에도 고구마와 같은 전통 식재료들이 사용되는 추세입니다. 지난해 가을 투썸플레이스는 고구마 밀크 생크림 케이크를 내놓았죠. 자연 원물의 달콤함이라는 콘셉트를 잡으면서 고구마를 선택한 것인데요. 투썸플레이스 관계자에 따르면 자연스러운 단맛에 세련된 외형을 더해 케이크 판매 순위 탑오에 오르며 꾸준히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스타벅스 코리아 또한 지난해 크리스마스 시즌 디저트 중 하나로 부드러운 고구마 생크림 케이크를 선보였었죠. 에스엔에스에서는 홈파티 문화의 정착 후 케이크 만들기가 인기를 끌면서 오븐 없이 간편히 만드는 고구마 케이크 레시피 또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전히 독도에 대한 억지 주장을 펼치는 일본에 관련한 소식입니다. 일본 기상청이 쓰나미 경보를 내리는 급박한 와중에도 독도를 일본 영토로 끼워 넣었죠. 남태평양의 통가 인근 해저에서 화산이 폭발한 가운데 일본 기상청이 쓰나미 경보를 내리는 과정에서 지도상에 독도를 포함한 것이 밝혀졌는데요. 십육 일 오전 영 시 오 분께 일본 기상청은 일본 남서부의 일부 섬에 최대 삼 미터 높이의 쓰나미가 관측될 수 있다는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기상청의 지도를 보면 네 가지 단계로 쓰나미 예측, 주의보, 경보 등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나라와 가까운 일본 지역이 대부분 쓰나미 예측 상태로 비교적 안전한 가운데 일본의 기상청이 독도를 일본 영역에 포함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지도 속 독도에는 오키 아일랜드라는 표기가 되어 있는데 오키 제도란 일본 내 네 개의 큰 섬과 백팔십여 개의 작은 섬으로 이루어진 제도를 뜻하죠. 앞서 일본 정부는 이 년 전 지이십 정상회의 당시에도 지이십 공식 홈페이지 일본 지도에 독도를 일본 영토로 표기한 바 있는데요. 당시 우리나라 외교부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으며 외교 경로를 통해 엄중히 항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외에도 일본 정부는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조직위원회 홈페이지에 독도를 일본 영토처럼 표시했으며 우리나라 정부의 삭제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기도 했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일본 방위성이 매년 발간하는 방위백서에서도 독도 영유권에 관한 주장을 여전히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뿐만 아니라 이번 일본 기상청이 남태평양의 해저화산이 분화하면서 발생한 쓰나미가 일본 열도에 줄 피해를 제대로 예측하지 못한 것이 뒤늦게 드러났는데요. 이천십일 년 삼월 동일본 대지진을 계기로 대응체제를 고도화해왔지만 정작 일본 열도에 쓰나미가 닥칠 것을 예상하지 못한 채 쓰나미를 맞는 상황이 빚어졌습니다.
엔에이치케이와 교도통신 등에 따르면 일본 기상청은 통가 제도의 화산섬에서 대규모 분화가 일어난 것과 관련한 쓰나미 경보주의보를 발표했었죠. 분화가 발생한 시간이 전날 오후 한 시경이었으므로 이는 열한 시간여 만에 쓰나미 경보를 내린 것인데요. 일본은 지난 이천십일 년 삼월 동일본 대지진에 따른 쓰나미로 큰 피해를 본 이래 대응체제를 고도화해왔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통상 일본 열도에 영향을 미칠 지진이나 분화가 발생하면 관측 장비를 총동원해 수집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 수분 이내에 쓰나미가 닥칠지 판단해 특보를 발령하는데요. 하지만 일본 기상청은 일본 열도에서 약 팔천 킬로미터 떨어진 통가에서 시작된 이번 쓰나미에 대해서는 허점을 그대로 보여줬죠. 이번 분화로 통가에선 최고 팔십 센티미터의 쓰나미가 관측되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이를 근거로 십오일 오후 일곱 시 넘어 약간의 조위 변화가 있을지 모르지만 일본 열도에는 쓰나미 우려가 없다고 발표했죠. 그러나 그로부터 다섯 시간여 만인 십육일 영 시 십오 분 가고시마현의 아마미군도와 도카라 열도 등의 쓰나미 경보를 발령하고 이와테현에 발효했던 주의보를 오전 두 시 오십사 분 경보로 끌어올리는 등 뒷북 대응을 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최고 삼 미터의 쓰나미가 닥칠 것으로 예상했으나 실제 관측된 것은 아마미군도 고미나토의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로 뒤늦게 예측한 것과 실제 관측치 사이에도 상당한 오차가 발생했는데요. 일본 기상청은 시속 약 팔백 킬로미터로 밀려온 것으로 추정되는 이번 쓰나미 경로를 제대로 분석하지 못한 것에 대해 통상적인 것과는 다른 양태의 쓰나미였기 때문이라고 뒤늦게 밝혔죠. 일본 정부는 이번 오류가 일반적으로 쓰나미는 지진에 의한 지각 변동으로 생기는데 이번 쓰나미는 지진이 없는 상태에서 해저화산 분화로 생긴 것으로 추정된다고 변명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